공무원의 미래는 없다.
좀 충격적이죠.
왜 그거?
속에서 불이 나더라고.
그러니까 하고 싶겠냐고요.
고쳐주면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빨리 충격적이더라고요.
여기가 아니라고 생각이 들면 빨리 가.
<laughs> 생활이 안 될 정도로 다양한 주제로 또 얘기를 했으면 좋겠네요.
맞아.
안녕하세요, 교사님.
안녕하세요, 국장님.
네, 궁금한 게 저도 이제 일반 민간 사기업을 다니다가 이제 공무원 생활을 시작했는데 공무원에 들어오실 생각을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해요.
공무원이라는 직업 자체가 일반인 분들도 아시다시피 워라밸 그리고 여자들한테는 정말 좋은 직업? 왜냐면 언제든지 휴직과 복직에 대해서 좀 사기업보다는 자유롭기 때문에 들어온 거긴 한데 제가 생각했던 공무원이랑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저도 그렇더라고요. 저는 일반 기업을 다닐 때 너무 이제 일이 많고 제 개인 시간을 갖지 못하다 보니까 워라밸을 찾기 위해서 이제 공무원 시험을 준비해서 들어왔거든요. 공무원이 급여가 낮다라는 건 알고 들어왔지만 좀 충격적이더라고요. <laughs> 생활이 안 될 정도로.
맞아.
저도 벌써 12년 차가 돼서 어떻게 보면 이제 중견 공무원이 됐지만 지금도 급여에 대한 부분은 만족스럽지 않다. 하지만 시민들을 위해서, 공익을 위해서 내가 근무한다라는 그런 자부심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공무원 생활 10년 하면 그래도 살만하다라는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10년만 버텨라, 10년만 버텨라 다들 그러세요. 근데 10년이 넘으셨는데도
그렇습니다. 제가 군대 갔다 온 것까지 호봉 다 쳐서 7급 12호봉 이렇게 되는데 시간외를 하나도 하지 않으면은 실수령액이 한 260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1999년에 일반 민간기업에 입사를 했는데 그때 당시 신입사원 초봉 정도가 그 정도입니다. 좀 충격적이죠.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공무원이라는 직업이 진짜 저한테는 되게 매력적인 직업이고 너무 재밌어요. 새로운 업무를 계속하면서
워라밸은 어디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저희랑은 좀 먼 단어?
너는.
금융치료처럼 금융치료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그러니까 금융치료라는 <laughs> 말은 참 이게 공직자로서 소명의식을 가지라고 뭐 단체장이나 이제 윗분들이 많이들 말씀하시거든요.
네,
공무원의 어떤 소명의식을 갖고 들어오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네,
왜냐하면 급여가 낮은 거는 다들 어느 정도는 알고 들어오셨으니까. 근데 체험을 하다 보니 이게 너무 심각한 거예요. 생활이 안 될 정도니까.
네.
이 소명의식을 갖는 것도 기본적인 내 생활이 가능한 상태의 소명의식을 갖는 거지. 아니, 생활이 안 되는데 무슨 소명의식이 있어요. 그래?
근데 그 얘기 많이 들었어요. 공무원의 미래는 없다. 우리의 노후 준비는 할 수 없다. 제가 월급을 받아서 고정지출 다 빼고 돈을 모아야지 결혼을 해요. 이 돈 받아서 어떻게 해? 돈이 없어요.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해요? 부모님들이 노후 준비를 하면서 저까지 책임질 순 없잖아요.
맞아.
근데 저는 사회적으로 독립은 했지만 금전적으로 독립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물론 공무원이 보수가 적고 업무가 힘든 건 알고 들어왔어요. 그래도 하고 싶었으니까. 물론 들어와서 재밌긴 했는데 너무 힘든 일들이 너무 많으니까.
근데 이게 시민분들이 잘 모르실 거예요. 이런 내용들을.
실제로 제가 공무원이 되고 나서 제 주변에 이제 친구들이 공부할 때는 공부한다고 해서 못 만나고 공무원 되고 나서는 뭐 한다고 자꾸 못 만나냐.
바쁘다고.
그래서
일이 그렇게 많아?
예, 일이 그렇게 많아요.
<laughs> 공무원이 그렇게.
예, 이해를 못 하는 거예요. 제가 근데 또 구구절절 얘기를 하면 어?
맞아.
어? 어? 이래요. 그래서 난 진짜 주말에도 업무 처리를 해야 돼서 출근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예, 그럼 너무 사람들한테 시달리고 나면 너무 힘들어서 사람을 안 만나고 싶어지기도 한다.
많죠.
저한테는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한 거다.
그 동에서 사회복지 업무도 보고 뭐 이랬었는데 저희 동장님이 저한테 웃으면서
음,
왜 그렇게 야근을 많이 해? 라고 하시더라고요.
응,
아침 문 열서부터 6시까지 계속 쉴 새 없이 민원이 들이닥쳐요.
응, 응,
일할 새가 없어요. 그 민원을 다 처리하고 나면 이제 할당된 업무는 저녁에 처리해야 되는 거예요.
응.
동장님은 저한테 아니 무슨 일을 맨날 그렇게 야근을 해? 라고 할 때 속에서 불이 나더라고.
하고 싶겠냐고. 하고 싶겠냐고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어서
<laughs> 우리 워라밸 원한다고.
아니 같은 동에 근무하는데 저렇게 남 얘기처럼 얘기를 해? 불쑥 올라오는 거예요.
아, 맞아요. 근데 위로 올라가실수록 기억이 안 나시는 것 같아요.
이 민원을 담당하면서 느끼는 공무원들의 자괴감이 상당히 크거든요.
음,
최근에 있는 젊은 분들이 많이 퇴직하시는 걸 보면서 아, 저럴 수 있다. 왜냐하면 급여는 상당히 내 기준에 못 미치는데 내가 생각했던 공직보다 엄청나게 센 민원을 받다 보니까 저럴 수 있겠구나.
기사를 봤어요. 어느 구청 모 공무원이 민원 때문에 자살하는 거.
그렇죠.
공감이 되는 거예요. 나 왜 자살한지 알 것 같아. 라고 얘기했을 때 주변에서 놀라더라고요. 왜? 아니, 진짜 X가.
음,
아니, 자꾸 사람들이 나한테 화만 내니까. 아니, 그냥 말로 해주셔도 충분히 이해해드릴 수 있는데 다짜고짜 소리 지르고 화내고 저는 그냥 당하는 입장이잖아요. 제가 그분들의 감정 쓰레기통은 아니고 그러는 거 다 이해는 하지만 그냥 좋게만 말로 해주셨을 때 저희가 민원 처리를 하는 건데 민원 처리를 하는 거니까 저희한테 무조건적으로 화를 내는 거는 좀 저희도 사람인지라 상처는 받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거를 치유해주는 거는 아무도 없잖아요.
맞아요.
뭐 윗분들이 그래, 너 힘들었어. 이런 얘기를 해줄 수 있는 시간도 없고.
솔직히 윗분들은 그냥 조용하게 무마하길 바라죠.
응. 아, 맞아요. 빠르게 처리하고.
민자에서.
빠르게 처리하는 것도 한계가 있고, 그런 모든 민원 처리는 보통 하위직 공무원들 소관 사항이기 때문에, 아, 이 월급에 이런 많은 욕이 붙는 것까지 포함된 건가? 라는 생각도 들 것 같아요.
저도 경무부서를 이제 근무를 해봤지만 제 주변에 우울증 걸려가지고 휴직 들어가시는 분, 결국은 치료가 안 돼서 퇴사하시는 분들도 있었거든요.
음, 음,
그런 걸 보면 너무 안타깝죠. 정당한 민원이라는 게 뭘까라는 고민을 하게 되고, 그다음에 내가 받는 급여 수준에서 이걸 내가 감당을 꼭 해야 되는 건가? 라는 고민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지자체뿐만 아니라 국가직 공무원들도 마찬가지로 그들의 노후가 제대로 보장이 안 된다면 이게 과연 공직자들이 미래가 없는데 내 소명의식을 갖고 국가나 지자체나 시민들을 위해서 정말 봉사를 할 수 있는 마인드가 나오겠느냐.
음.
윗분들이야 당연히 뭐 소명의식을 가지십시오. 시민이 우선입니다. 국민이 우선입니다 하시지만 내 노후도 보장이 안 돼. 임금이 너무 생활도 안 될 정도로 작아. 이게 직업이 아니라 결국 뭐 무료 봉사도 아니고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저는.
맞아요. 그런 생각은 들어요. 지금 새로 들어오는 신규 직원분들 보면은 생각보다 되게 빠르게 그만두거든요. 저는 근데 만약에 그 친구들이 아, 저 그만둘래요 라고 만약에 저한테 얘기를 했다면 빨리 가. 여기가 아니라고 생각이 들면 빨리 가.
빨리 가요.
생각보다 우리는 월급이 너무 적어서 이 업무 자체를 감당할 수가 없고 이런 조직 사회에도 감당할 수 없는 성격이라면 차라리 다른 데로 가는 게 너의 행복을 위해서 더 나을 것 같아 라고 할 것 같아요.
저희 공직자들이 너무 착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임금을 받으면서 그냥 묵묵히 자기 일을 하니까. 아까 말씀하신 그런 악성 민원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러면 아파요.
음, 음.
이러지 말아주세요. 라고 얘기를 해야 되고, 보수가 너무 작으니 너무 힘들어요. 이거 개선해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셔야 되는데 그냥 조용하게 그만둔다?
그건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내가 해봤자 어차피 안 들어줄 거잖아.
바뀌.
근데 해서 뭐해? 나중에 과연 누가 공무원을 할까?
그렇죠.
과연 이거를 할 사람이 없어지면은 아예 흔들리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맞아요. 나중에 이게 심각한 문제가 곪을 대로 곪아야만 그걸 바로잡아야 될까라고 생각을 하면 미리 좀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걸 고쳐주면 되는데, 신규 공직자분들이 내가 이걸 얘기하고 아프다고 얘기하고 부족하다고 얘기하는데 이게 바뀔 게 있을까라는 그런 자괴감에 그만두는 케이스가 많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맞아요.
참 그런 게 좀 안타깝습니다. 오늘 하여튼 장시간 주사님하고 이렇게 허심탄회하게 나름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잘 나눴다고 생각이 들고, 저는 오늘 방송의 취지가 그냥 공무원들 그냥 니네 고생한다 이거보다는 그래도 좀 보시는 분들이 아, 이들은 또 이런 애로사항이 있구나, 좀 이렇게 좀 이해의 폭을 조금 넓히시는 계기만 됐으면 오늘 참 의미 있는 대화였다고 생각이 들고요.
음, 음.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다양한 주제로 좀 주사님하고 얘기를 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저는 오히려 시민분들이 만약에 이거를 봤을 때 저희한테 궁금한 거를 오히려 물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언제든지 대답해 드릴 수 있고 주변에 공직자가 없으면 실제로 공직자분들이 어떤 업무를 하고 어떤 것 때문에 힘들고 왜 민원 처리가 늦고 왜 불친절하다고 하는지에 대해서는 솔직히 못 들으시는 거잖아요. 저희가 어떻게 생활을 하고 있는지도 조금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네, 언제든지 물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장시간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네, 고맙습니다.